애칭 구독 팬덤명 정해졌어요. 정해졌는데 제가 아직 발표를 안 했어요. 메인은 정했는데 아직 발표 안 할 거예요. 제가 두 분을 더 드린다 했잖아요. 그 서브를 못 찾았어 지금. 좋아요 수랑 다 확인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요, 그러니까 그 좋아요 수가 제일 높은 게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와 좋아요 수가 많은 분한테도 드릴 거고, 그리고 뭔가 제가 아쉽다 싶은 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세 분. 로맨스 드라마? 이미 끝난 것도 괜찮으시다면 저는 연애 말고 결혼, 뷰티 인사이드도 괜찮지.
예삐는 울복.
가슴 깊이 간직했던 기억을 꺼내보려 해. 눈을 감고서
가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너를 기억해보려 해.
누구한테나 할 수 있는 말 같아. 저런 말 오글거려서 어떻게 하나. 무슨 말? 언제부턴가 약간 오글거린다는 말로 다 좀 무마되는 것 같아요. 본인이 표현력이 부족하고 본인이 막 수줍음하고 본인이 막 낯간지러운 거면서 진짜 오글거리는 건 이런 거지. 바람과 천만 있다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. 내가 금잔디 명예소방관. 이런 게 오글거리는 거지. 꽃보다 남자는 지금 봐도 재밌더라. 119 좀 불러주세요. 누나 때문에 제 마음이 불타거든요. 아주 활활 타올라라.
불타오르네.
아주 재가 되도록. <laughs> 저 웹툰은 요즘 네이버 웹툰만 보고 있는데요. 월요 웹툰은 소녀의 세계, 뷰티풀 군바리, 악취, 교환일기, 위대한 방옥숲, 브로콜리 왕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. 화요 웹툰은 여신강림, 랜덤 채팅에 그냥 보다가 안 보고, 바른연애 길잡이, 그리고 피와 살 볼 예정이고, 땅 보고 걷는 아이, 그리고 참새는 새 신부 보고 있고요. 수요 웹툰은 복화광, 왜 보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보고 있어요. 세상은 돈과 권력 보다가 안 보는데 다시 볼라 하고, 그리고 목요 웹툰은 연애혁명, 기기괴괴, 그리고 없네. 금요 웹툰은 외모지상주의 보다가 안 보고 개를 낳았다 보고 있고요. 소녀연대기 보고 있고요. 토요 웹툰은 머니게임, 먹이, 친애하는 X, 우리 오빠는 아이돌. 일요 웹툰은 맘마미안, 내일, 타인의 로맨스 이것도 재밌겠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월요일 게 진짜 많은데, 월요일 게.
율이는 너무 좋으면 고백하고 티내는 편이 아니면 혼자 좋아하는 편이야? 저는 너무 좋아하면은 그냥 오래오래 곁에 두려고 하지 이렇게 막 고백해서 사이를 그렇게 바꾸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오래 곁에 두려다가 남의 곁에 가면 그 오래 곁에 둔다는 게 연인처럼 곁에 둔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친한 지인으로. 굳이 사귀어야 할 이유를 아직까지는 뭔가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싶어. 지금 상황이 뭐 매일매일 연락을 이렇게 잘 주고받을 수도 없을 것만 같고 잘해줄 자신도 없고, 근데 이래놓고도 저렇게 말을 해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도 이런 생각을 깰 만큼 부수고 들어오는 사람이 있으면 만나겠지.